보자. 요거 방금 전에 지불 방법이었는데 이제 지불 금액이네. 만 원짜리 두 장, 오천 원짜리 두 장, 천 원짜리 세 장으로 이제 지불 금액의 수야. 지불 방법의 수 어떻게 해? 지불 방법의 수는 아까 것처럼 이게 영부터 이까지 세 가지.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사. 여기다가 아무것도 지불 안 하는 방법. 이거 하나 빼가지고 이렇게 하면 지불 방법의 수가 이렇게 나오겠지, 그지? 근데 지불 금액이니까 이거 할 때 요즘 만 원짜리, 만 원짜리 한 장으로 이렇게 만 원 지불하는 거랑 오천 원짜리 두 장으로 하는 거랑 지불 방법은 다르지만 지불 금액은 같잖아. 어차피 만 원이라는 거. 그렇기 때문에 지불 방법은 지불 금액이 달라. 지불 금액은 지불 방법, 방법보다 개수가 더 적겠지. 방법은 달라도 금액이 같을 수가 있으니까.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냐. 그러니까 이거 중복된 걸 빼주면 되는데 뭐 그냥 간단하게 하면 돼. 일단 천 원짜리로 이걸 이렇게 천 원짜리로 오천 원짜리 하나를 표현할 수 있어? 안 되지. 얘는 안 돼. 근데 오천 원짜리 두 장으로 만 원짜리 하나로 바꿀 수 있지. 이렇게 바꿀 수가 있지, 그지? 바꿀 수가 있잖아. 그러면은 오천 원 단위로 표현이 된다는 얘기야. 오천 원 단위로 이제 지불할 수 있다는 얘기야. 그러니까 지불 금액이 나, 나온다는 얘기야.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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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이거 오천 원 쪼갤 수 있다는 얘기거든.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그냥 이걸 갖다가 이렇게 오천 원짜리 이거 쪼개면 몇 개? 네 장이지, 네 장. 그러면 여섯 장, 여섯 장. 그리고 천 원짜리 세 장. 요곳에 그리고 지불 금액인데 세 장으로 하는 지불 방법의 수, 지불 금액의 수. 요거랑 요거랑 같아. 그렇잖아. 그러니까 이렇게 오천 원으로 다 쪼개버리면, 그러니까 잔돈으로 다 바꿔버리면 여기서는 지불 금액이 달라지면, 지불 방법이 달라지면 금액도 다 달라질 거니까 요거랑 요거랑 같단 말이야. 그래서 어떻게 돼? 영부터 육까지 일곱 가지, 영부터 삼까지 네 가지. 하지만 하나도 지불 안 하는 경우 이거 하나 빼줘야 되니까 이십칠 개, 칠 가지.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래서 뭐 지불 금액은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어, 잔돈으로 쪼개가지고 하면 되는데, 다만 요거 삼, 천 원짜리 세 장으로는 오천 원짜리 하나를 표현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얘네들끼리 이렇게 서로 왔다 갔다 못하니까 오천 원짜리를 천 원으로 바꿀 수는 없어. 알겠지? 근데 만약에 여기서 이제 여기서 만약에 이게 뭐 다섯 장 있다, 다섯 장. 다섯 장 있어가지고 이거 오천 원짜리도 오천 원짜리를 표현할 수 있다. 그럼 이제 오천 원짜리를 또 쪼개, 이것도 쪼개면서 아예 천 원짜리로 바꿔가지고 천 원 단위로 표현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거고, 그지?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야.